1번 문제. 0부터 2까지 정의된 함수 fx, gx가 있고 연속 확률 변수 x가 갖는 값의 범위도 0부터 2까지입니다. 1보다 작은 상수 k에 대해서 x의 확률 밀도 함수가 fx 빼기 k배의 gx로 나와 있습니다. 0부터 k까지 확률은 요거를 좀 kgx 해서 좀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려 보겠습니다. Kgx 똑같은 모양이긴 한데 일단 fx가 요렇게 여기가 1, 여기가 2, 여기가 1, 여기는 뭐 2분의 1. 그리고 지금 kgx를 어떻게 그릴 거냐 하면 1 들어가면은 원래 이제 g1은 값 2분의 1이었죠. 그런데 k배에 대해서 1 넣으면은 2분의 1k가 나올 겁니다. 2분의 1k. 근데 k가 지금 1보다 작기 때문에 2분의 1보다 작은 값으로 나오겠죠. 여기가 2분의 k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요런 모양이 됩니다. 그랬을 때 fx 빼기 gx니까 이제 여기에서 이걸 뺀 요만큼을 가지고 요 사이의 넓이가 결국에는 x의 확률 밀도 함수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0부터 2까지 여기 사이의 넓이가 1이 돼야겠죠. 그래서 fx 넓이에서 요 kgx 넓이를 빼줍니다. 그러면 fx 넓이는 요까지 해서 2분의 1이고 또 여기는 여기 2분의 1이니까 요 아래쪽이 또 2분의 1이고 여기는 4분의 1 되겠죠. 빼기 kgx 넓이는 밑변이 높이가 2분의 k인 삼각형이니까 2 곱하기 2분의 k 곱하기 2분의 1 해서 2분의 k 됩니다. 이게 1 돼야 돼요. 그러면 여기가 여기 이미 1 나왔으니까 얘가 4분의 1 돼야겠죠. 그래서 k는 2분의 1이다. 그러면 결국 이제 여기가 4분의 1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K가 2분의 1이고 여기 꼭대기는 4분의 1이다. 그러면 묻는 것은 x가 0 이상 k, 그러니까 2분의 1 이하일 확률을 묻는 거죠. 여기 2분의 1까지 요 사이에 넓이가 얼마가 되느냐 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계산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요 삼각형은 밑변하고 높이로 따져주면 될 거고, 밑변은 여기는 지금 0,0부터 1,1까지 가니까 x가 2분의 1이면 y도 2분의 1이겠죠. 2분의 1. 요 자리는 1일 때 4분의 1이니까 4분의 1 해주면 되죠. x 값에. 그럼 여기 2분의 1이면 여기는 16분의 1이 될 겁니다. 그래서 밑변은 2분의 1 빼기 16분의 1, 이 밑변이고 높이는 2분의 1. 거기서 다시 2분의 1 하면은 여기 사이의 넓이가 나오겠습니다. 그럼 여기 16분의 3, 그리고 여기 4분의 1이니까 답은 32분의 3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제 m과 시그마가 자연수일 때 정규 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 x에 대한 지금 조건이 세 가지 나와 있습니다. 가를 보면은 x가 32 이상 35 이하일 확률은 35부터 38까지 확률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를 이제 좀 살펴본다면은 평균이 여기 가운데 있을 거고 32, 35, 38 했을 때 지금 이런 위치가 와야 되겠죠. 그래야지 32, 35 사이 확률이 여기 35, 38보다는 더 크겠지. 그러니까 이쪽이 더 평균 쪽에 가깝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요 평균은 이 그래프는 가만히 있고 32, 35, 38을 이렇게 왼쪽으로 살살살 옮기다 보면은 이제 얘가 만약에 35까지 왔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기 38이 있다. 그렇게 되면 여기 양쪽의 확률이 같아지죠. 그리고 여기를 더 왼쪽으로 더 넘어가면 안 되지. 32, 35, 38. 그러면 이쪽의 확률이 더 커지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m과 35의 관계가 35가 m까지 오면 안 된다는 거지. 35는 m보다 오른쪽에 있어야지 요 조건을 만족합니다. 그래서 m은 35보다 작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가에서. 그리고 나에서도 비슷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32, 35하고 29, 32가 있는데 평균이 여기 있고, 자, 이렇게 29, 32, 35. 32, 35 쪽의 확률이 더 크다가 돼 있죠. 요쪽 요게 보다 지금 간격은 3으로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들을 역시 이제 오른쪽으로 살살 밀어볼 수 있는데, 역시 금방 봤던 것처럼 여기가 32가 돼버리면 평균이, 그럼 여기 좌우가 확률이 같아지죠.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커야 되니까, 이쪽이 오른쪽이 커야 되니까 32가 m까지 오면 안 됩니다. 32는 m보다 작아야 돼요. 그러니까 m이 32보다 커야 된다 이거지. 자, 그래서 평균은 32와 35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m이 자연수다 있기 때문에 m이 33이나 34인 경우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죠. 둘 중에 하나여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다 조건에 의해서 일단 0과 1 사이의 확률 지금 0.3413, 13보다 크고 또 2까지 확률은 0.4772보다 작단데, 요거를 표준 정규분포로 고쳐본다면은 지금 m이 33이라고 하면 여기 0 이상 35면은 시그마분의 35 빼기 33에서 2, 좀 너무 좁아서 시그마분의 2, 0 이상 시그마분의 2 이하일 확률이 지금 요 사이에 있어야 돼요. 0.3413하고 0.4772. 그럼 시그마도 자연수기 때문에 1이나 2가 1, 2, 3 이런 게 가능하죠. 그런데 0부터 어디까지 확률이 0.3413하고 0.477이 사이가 나오려면 0.433이 밖에 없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1.5가 돼야 돼요. 시그마 분의 2가 1.5가 될 수가 없죠. 시그마 자연수로는 1.5가 시그마 분의 2가 1.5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m은 33으로는 조건을 만족시킬 수가 없다. 그러면 m이 34라고 하면 여기서 확률이 33 빼기 34, 시그마 마이너스 시그마 분의 1, 시그마 분의 1 요렇게 지금 얘가 정리가 되고 그 확률이 그렇다면 얘는 지금 마이너스 플러스 똑같으니까 2배의 0 이상 시그마 분의 1 확률이 나타나게 되죠. 그게 지금 0.3413과 0.477이 돼야 되니까 어디까지 확률을 2배 했을 때 요 사이에 들어오느냐를 봐야 됩니다. 0.4까지 하면은 이거 2배에서 0.3 얼마 되니까 들어오지 않죠. 그러면 0.5 일 때 지금 가능합니다. 얘가 0.5가 돼야 돼요. 그럼 시그마가 2가 됩니다. 시그마는 2. 자, 그래서 m은 34, 시그마는 2가 되고 여기서 묻는 거는 이제 표준 정규분포로 고치면 2분의 이거 빼기 34 하면은 마이너스 2, 여기는 0이 되겠죠. 그래서 0.4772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연수라는 조건을 잘 보고 문제를 풀어야겠습니다. 3번 문제. 수학과는 뭐 점수가 높은 순으로 N명의 신입생을 선발하고 1000명의 이제 원서를 냈는데 평균이 76, 표준 편차 8인 정규분포를 따른다. 88점인 학생이 합격을 했습니다. 그러면 정규분포 따른다 했으니까 여기 평균이 76이고 88점인 학생이 어느 위치에 있냐. 일단 이 이상이면 합격하는 거죠. 그래서 x가 88 이상일 확률은 정규분포 따른다 했으니까 z로 고치면 시그마 분의 8분의 88 빼기 76 하면은 여기가 12니까 z가 1.5가 됩니다. 그럼 1.5 이상일 확률이 0.0668이 되죠. 0.0668. 그러면은 이게 지금 합격하는 학생은 최소한 0.0668의 비율은 자기가 상위권에서 차지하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1000명 중에 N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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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적이 높은 순으로 N명 들어가니까 이 학생들은 어쨌든 0.0668이라는 비율 안에 들어올 때 합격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N은 66.8 이상이 돼야 되고 최소한 67명은 합격했구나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